오늘은 드디어 옥수수 첫 수확날이에요. 저희는 한 주에 한 개만 수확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나중에 구분하기 쉬우려고 한 개를 따고 나면 위에를 꺾어버린답니다. 끝을 만져서 알이 찬 것 같은 애를 먼저 확인해 이렇게 해보면 끝까지 와, 다 찼죠? 사실 이렇게 두 번째 달린 애들도 빵빵한 애들이 있거든요. 이렇게 엄청 빵빵한데
그렇죠?
제 간식입니다. <laughs> 우와, 예쁘다. 두 번째도 엄청 빵빵하잖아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렇게 대를 꺾는 이유는 첫 번째로는 얼만큼 남았는지 정확한 수량을 파악하는 이유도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, 자, 얘 지금 두 번째로 딴 옥수수인데 되게 좋잖아요. 이렇게 좋은 애들도 물론 있어요. 하지만 100% 저희가 확신할 수가 없어요. 이걸 까서 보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최상으로만 보내드리고 싶은데 혹시라도 실수로 안 좋은 상품이 섞여 들어갈까봐 저희가 꺾어버리는 거예요. 일종의 저희 의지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두 번째는 수확하지 않습니다. 최고 좋은 상품만 보내드릴게요. 두 번째 건 제가 간식으로 많이 먹을게요.